네, 반갑습니다. BUYU TV 구독자 여러분, 오늘의 현장 일단은 경북 칠곡에 원래 꽃집 판매장이었습니다. 한 동당 육 미터, 길이 십 미터 하우스였는데 철거를 그냥 해서 고철, 고철 처리를 한다 하면 그냥 포크레인 불러가 부숴가지고 바로 버리면 되는데, 의성에 계신 다른 분께서 그대로 쓰고 싶다 하셔가지고 살릴 수 있는 부분 다 살릴 거예요. 기둥은 잘라서 쓸 거고, 그 요 위에 서까래, 서까래 쓸 수 있고요. 뒷마구리는 용접이 돼 있는 부분하고 이게 스타일이 요 가로대가 돼 있잖아요. 이거는 그냥 뒷마구리 안 쓰고, 앞마구리는 우리가 지금 깨진 데도 너무 많고 얘가 위험해서 이건 그냥 안 쓰는 걸로 기둥 다 살리고 위에 서까래 중방은 다 철거를 깨끗하게 해가지고 뒷마구리, 앞마구리를 쓰는 걸로, 그 다음에 문, 문 쓰고요. 지금 오늘 나머지 살리고 나머지는 바로 폐기물 처리하는 걸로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부유코리아입니다. 이번 현장은 경북 칠곡에 위치한 꽃집 판매장 철거 현장입니다. 철거한 파이프 중 사용 가능한 것만 골라 의성의 하우스 두 동을 짓는 데 사용하였습니다. 하우스 두 동은 폭 육 미터 길이 십 미터 측고 이 점 칠 미터이며 한 동은 비닐 피복재, 나머지 한 동은 비닐 압축솜 비닐 차광막을 사용하였습니다. 옵션으로는 단문 한 개, 다른 한 동은 양문 한 개를 설치하였습니다.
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도 유익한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